안녕하세요. 베트남의 사례를 라따입니다. 이른 아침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일 분입니다. 여섯 시 삼십일 분에 딱 요런 차림입니다. 완전 닌자, 닌자 차림을 해서 회사 근처에 매일 아침 일찍 새벽에 문을 여는 시장이 있습니다. 시장이라는 게 일반 시장이라기보다는 그냥 가판대에 잠시 반짝 서는 그런 이제 반짝 시장, 뭐 번개시장, 그런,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고기를 제가 한번 이런 닌자 차림으로 해서 가서 뭘 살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로 길 건너편에 있는 저기인데요. 한번 가보시죠. 일단 저기를 가려면 일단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에 이렇게 넓디 넓은 호수가 있습니다. 이 호수에 옆에서 이렇게 번개시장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쭉 팔고 있어요. 뭐죠 이거? 야, 이거 과일인데 처음 보는 과일이네요. 소이. 이거는 소이라는 거예요. 소이 하나 사볼까? Bao nhiêu tiền chị?
Lấy mua cần nào là bán cần đấy. Bạn muốn mua.
Mười nghìn.
Ok.
Mười nghìn. 딱 만동치만 달라고 했는데요.
Lấy xôi nào đấy?
소이.
Đây xôi lạc, xôi ngô, à, xôi gấc này, đây xôi lấy xôi này đi.
아, 맞네. Vâng, vâng, vâng. 저 어떤 소이가 맛있는지 모르니까 <clears throat> 노란색 소이라고 줬습니다. 찹쌀밥입니다. 찹쌀밥에다가 위에 이런 고명 같은 거 올려가지고 땅콩,
Này à?
돼지고기 찢은 거 이제 이렇게 올려서 이게 만동 오백 원 수준입니다. 띠링! 만동짜리 샀습니다. 음, 두 번째 만동 샀고요. 소이는 샀고, 여기는 이제 뱅, 고구마, 빵 이렇게 여러 가지를 또 팔고 있습니다. 야, 여기 사람들 많네요. 사람들이 뭐 반찬을 하나씩 다 집어 들고 있어요. 아, 밥에다가 요런 반찬을 하나하나 담는 거군요. 아침 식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신발, 잡화상 같은 거 봐요. 양말도 팔고 속옷도 팔고. 이게 수박인가? 이 과일이 많이 보이네요.
빵, 빵도 파네요. 아침에 달달한 빵들도 팝니다. 우유도 팔고요. 과일, 과일 한번 사볼까? Anh cái này cân một cân bao nhiêu tiền?
Ba mươi.
ba mươi. Vâng, cho em một cân. 일 킬로그램에 삼만 동 하네요. 삼만 동이면 천칠백 원 정도 됩니다. 아, 좀 바꿀까? Anh ơi cho em hai mươi nghìn nhá. 이만 동치만 달라고 했습니다. 이만 동이면 뭐 한 천, 천 일, 이백 원 정도 합니다. Chỗ này 삼만 동. 참외. 이게 한국과 달리 이게 베트남 참외입니다. 베트남 참외. 역시 동남아 베트남답게 파인애플도 보이고요. 망고, 망고 정말 맛있죠. 근데 초록색 망고도 맛있는데 이게 지금 좀 딱딱하다 보니 좀 말캉말캉한 거는 바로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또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거는 bánh bao라는 건데 호빵, 호빵, bánh bao.
Bao nhiêu?
Anh cái này một cái mười đi à?
Hả?
Bao nhiêu tiền?
Iwan.
One.
Iwan như cơ.
Một cái nhá.
Một cái à?
Một cái.
Ờ.
Năm nghìn à?
一个五千，一个一万，一万有肉的，那有豆的。
À. Không hiểu. Người Hàn Quốc.
Hàn Quốc à?
Ờ, à, 중국 사람인 줄 알고.
Ồ.
Cái này là cái gì?
Một cái. Cái này có nhân thịt
Năm nghìn một cái nhá, năm nghìn một cái.
năm nghìn, mười nghìn.
Vâng. Mà mười nghìn cho một cái.
Mỗi thứ một cái à?
Vâng. À, không không không, một cái thôi.
Một cái mười nghìn.
Vâng.
Bao nhiêu một cái đấy?
Loại năm loại mười.
Bánh bao.
Cái mười nghìn đi.
Bánh bao 이것도 육백 원. 만두 같은 거예요.
Bánh nhân gì đấy?
한국에 한국 왕만두죠.
Bánh nhân gì ấy?
자꾸 한 개만 돌락하는데 두 개 졸락하시네. 한국 왕만두 안에 계란도 이따만한 거 하나 들어가 있고, 이따가 제가 뭐 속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소세지도 팔고요. 음료수도 팔고. 오늘 아침에 많이 샀다 저. 이쪽에 도로가에 쭉 이렇게 있어요.
야, 말판에 대부분 아침에 출근해서 배를 때울 수 있는 뭐 짜오, 짜오라는 죽도 팔고 있네요. 저 짜오 이거 한국 분들도 드시면 맛있어요. 그 닭죽 있잖아요. 저기 닭은 안 들어가 있지만 닭죽, 우리 옛날에 어머니께서 해주신 닭을 살살살살살 찢어가지고 닭죽. 우리 한국에는 지금 닭죽 하는 음식점이 많이 사라졌죠. 대부분 삼계탕을 많이 하시고 그런 닭죽 맛이 나요. 근데 싸고 맛있다, 가성비가 좋다. 딱 여기까지의 시장인데요. 딱 여기까지 형성되어 있네요. 저는 이제 그럼 회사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가서 어, 뱅바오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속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오늘 아침에 베트남 반짝시장, 번개시장, 제 회사 바로 앞에 있는 번개시장에 나와 봤는데요. 어떠세요? 베트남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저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걸 건너가야 되는데. 와, 요즘 베트남 날씨 정말 덥습니다. 지금 평균적으로 삼십팔 도, 차는 뭐 거의 뭐 사십 도 넘어가는 것 같고요. 여름 땡볕에 완전히 밖에 세워놓으면 뭐 그렇더라고요. 너무 땡볕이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닌자처럼 댕깁니다. 차라리 이렇게 꽁꽁 싸매는 게 차라리 햇볕에 살이 안 따갑고 덜 덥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는 아예 와이프한테 닌자 하나 사달라 해서 이렇게 닌자처럼 댕깁니다. 이게 차라리 더 시원하더라고요. 베트남에 계신 한인분들도 이런 식으로 한번 사보십시오. 근데 여기 이게 바로 뱅바오입니다. 아까 제가 샀는 뱅바오죠. 요래요. 딱 호빵인데 호빵 안에 잡채피랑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딱 호빵 만두? 그런 느낌이에요. 음. 메추리알도 들어가 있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소이 찹쌀밥이에요. 찹쌀밥.
이것도 땅콩이 들어가서 고소하면서 한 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나중에 베트남 한번 나오실 때 xôi 이런 거 한번 드셔보세요. 하지만 식중독, 여름이니까 길가 음식이니까 식중독 조심하셔야 됩니다.